자, 칠백사십사 번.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삼 차 함수 에프엑스가 x세제곱 에이엑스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겠네. 다 써주면 맞지? 있는데 도함수 f'x가 이렇게 생겼대. 그러면 이 f'을 가지고 에프엑스를 만들면 기울기가 양, 음, 양이니까 양, 음, 양. 얘가 y는 에프엑스 그래프의 개형이네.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생겼네, 맞지? 극소값이 일이래. 극소는 여기네. 이, 일이라는 소리야, 맞지? <clears throat> 그때 극대값을 구하시오. 자, prime 씁시다. Prime. f'x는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엑스 더하기 b가 되겠지. 얘들아, 이 이 차가 그래프가 얘래. 영과 이를 가지는 그래프는 x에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식을 쓸 거 아니야, 맞지? 최고차항 계수가 얼만데? 삼인 거잖아. 아, 요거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네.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가 얘 돼야 되니까 a는 마이너스 삼, b는 영이겠네. 그럼 에프엑스식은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c잖아, 맞지? c 구할 때 누구 써? 이 일을 지나네. 쇼 대입 이 일. 그럼 일은 팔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c니까 c가 얼마 나와? 오 되나? 됐어? 그러면 극대값을 구하래. 극대값은 아까 전에 영일 때 나온다 했잖아, 맞지? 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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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가 극대값이네. 극대값은 오가 되네.